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와 무소속 한덕수 예비 후보가 칠 일 후보 단일화를 놓고 담판 회동을 했지만 아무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회동 직후 김 후보는 의미 있는 진척은 없었다고 했고, 한 후보 측도 합의된 사항이 없다고 했습니다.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인 십일 일을 나흘 앞두고 한 시간 이상 마주 앉았으나 단일화 시기 방법은 고사하고 다시 만날 계획도 잡지 못한 채 헤어졌습니다. 김 후보는 한 후보가 회동 직전 기자회견에서 밝힌 단일화 관련 입장을 확고하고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앞서 한 후보는 십일 일까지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선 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십일 일을 넘기면 한 후보로 단일화가 돼도 국힘 기호인 이 번과 국힘 선거 자금을 쓸 수가 없습니다. 김 후보는 제 나름대로 생각한 단일화 방안을 말씀드렸다고 했는데, 김 후보 측은 이십오 일 투표용지 인쇄 전까지만 단일화를 하면 된다는 생각이라고 합니다. 한 후보가 무소속 출마는 안 한다고 밝힌 만큼 십일 일이 지나면 두 사람 단일화는 무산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김 후보는 경선 과정에서 한 후보와 신속한 단일화를 공언하며 당원들 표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후보가 되자 일방적 단일화 진행 요구에 유감, 당 지도부는 단일화에 개입 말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약속을 번복한 것입니다. 한 후보도 단일화 방법 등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당에 맡기겠다는 입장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정치력 부족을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김 후보 측은 이날 지도부가 소집한 전국위원회와 전당대회 개최 중단을 요구하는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냈습니다. 지도부의 김 후보 교체 시도를 의심하고 소송전까지 벌이겠다는 것입니다. 단일화 내분이 점입 가경입니다. 지금 보수 후보들은 지지율을 다 합쳐도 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미치지 못합니다. 단일화를 넘어 국정 미래 비전과 국민 통합 방안을 서둘러 제시해도 유권자 마음을 얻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김한 후보는 이날 이재명 후보가 집권하게 되면 어떤 불행한 일이 있을 것인지 우려와 걱정을 함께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단일화는 가닥조차 잡지 못하고 자중지란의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혀를 차는 국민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